안녕하십니까. 종합 실담학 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첩해몽어 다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니와 건이 표기가 돼서 니건이 표기가 됐습니다. 니와 건이 표기가 돼서 니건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장음의 우와 루가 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장음의 우와 루가 표기가 돼서 우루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뭐와 더와 이 장음의 쿠가 표기가 돼서 뭐더쿠가 이렇게 표기가 됐습니다. 뭐와 더와 장음의 쿠가 표기가 돼서 뭐더쿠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장음의 우와 이 거와 엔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우건이 표기가 됐습니다. 자, 장음의 우와 거와 엔의 음가가 합쳐져서 이 우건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거와 너와 이 디의 음가가 표기가 됐습니다. 그리고 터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 거와 너와 디의 음가와 터가 표기가 돼서 건어터가 이렇게 건어터가 이 디의 음가가 좀 여기서 표기가 안 됐습니다만은 아무튼 건어터의 음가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서와 서와 이 티의 음가가 표기가 됐습니다. 티의 음가가 표기가 되고 이 키와 엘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서킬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서와 이 티의 음가와 키와 엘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이렇게 서킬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더와 거와 엔의 음가가 합쳐졌습니다. 더건이 되겠습니다. 더와 이 거와 엔의 음가가 합쳐져서 더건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와 엘의 음가가 합쳐져서 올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올이 이렇게 표기가 되고 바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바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수가 이렇게 아래쪽에 표기가 돼서 올바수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한 하나의 이 모르는 말을 하나의 모론한 말을 문득 마음에 얻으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 모르는 말을 이렇게 문득 마음에 얻으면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사와 나와 이 가가 이렇게 합쳐졌습니다. 그래서 사와 나와 가가 이렇게 합쳐져서 사나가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서와 서와 이 D의 음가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키와 L의 음가가 합쳐져서 이렇게 서킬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서와 이 D의 음가와 이 키와 L의 음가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서킬이 이렇게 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와 다와 이 루와 이가 합쳐졌습니다. 다리가 이렇게 표기가 됐습니다. 다와 루와 이가 합쳐져서 다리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거와 거와 또 이 지음가가 합쳐져서 거걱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더와 또 지의 음가가 합쳐져서 덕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셔와 n의 음가가 합쳐져서 이렇게 션이 선이 표기가 됐습니다. 거걱 덕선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거와 거와 이 또 지음가가 표기가 돼서 거걱이 표기가 되고, 더와 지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덕이 표기가 되고, 서와 n의 음가가 합쳐져서 거걱 덕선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이가 되겠습니다. 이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자, 오와 이 로와 이 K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오록이 이렇게 표기가 됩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사와 N의 음가가 합쳐져서 오록산이 되겠습니다. 오와 로와 K의 음가가 합쳐져서 오록, 아래쪽에 사와 N의 음가가 합쳐져서 오록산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뭐가 표기가 되고 투가 표기가 됐습니다. 뭐 투가 되겠습니다. 뭐와 투가 표기가 돼서 뭐 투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와 마와 란이 이렇게 표기가 돼서 아마란이 이렇게 표기가 됐습니다. 아와 이 마와 라와 엔엠가 합쳐져서 아마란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뜻과 뜻과 이 뜻이라는 뜻입니다. 뜻과 마음에 이 곧 이 이른 것을, 이 뜻과 마음에 곧 이른 것을 얻은 다시 시연하여라고 됐습니다. 뜻과 마음에 이 곧 이른 것을 꼭 얻은 것처럼 이렇게 시연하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뜻과 마음에 곧 이른 것을 얻은 다시 시연하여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